이것이 행복이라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우리 먼저 좌우 앞뒤 눈으로 인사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주님을 닮는 삶 됩시다.
사람을 살리고 주님을 닮는 삶 됩시다. 아멘.
2026년도 표어지요. 총회에서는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라는 시작으로 2026년도 시작하면서 저희 교회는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생각해봤더니 사람을 살리는 것, 용서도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 사랑도 사람을 살리는 거지요. 근데 그것을 주님께서 이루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기억하는 사람은 다시 살아납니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자리에서 가장 자주 그리고 가장 쉽게 하는 고백이 있다면 그것은 입술에서 나오기보다는 벌써 마음에서 먼저 새어나오는 말이라는 것이 아닐까. 예배당에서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멘을 말하지만 하루가 끝날 무렵 마음 한구석에 이런 말이 또 올라옵니다. 나는 왜 늘 같은 결단을 하고 같은 자리에서 또 넘어질까? 이거 저번 주에 들었는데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막상 예배 드리고 바깥에 나가고 또 온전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생각을 해보지만 여전히 똑같이 같은 결단을 하고 같은 자리에서 또 넘어지는 거지. 근데 말씀대로 살아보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늘 현실은 제자리인 것 같은 거지요. 그래서 나 자신이 스스로 실망합니다. 마치 여러 번 시험에 떨어진 사람처럼 다시 원서를 쓰려 하다가 손이 멈추는 것처럼 우리는 은혜 앞에서 스스로를 이미 탈락자라고 규정한다라는 거지. 나는 자격이 없어. 또 실망시킬 거야. 그런 자책이 먼저 내 속에 뭔가가 끌어올린다는 거죠. 그러나 이 고백은 오늘 우리가 사는 우리만의 말이 아니라는 거죠. 성경의 인물들 역시 실패라는 이력서를 들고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이 또 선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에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수없이 많은 약속을 깨뜨렸고요. 다윗은 자신의 죄 앞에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 제자들은 도망쳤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자고 말씀하시지만 나는 이미 너무 멀리 와버린 거지요. 그래서 쉽게 포기하는 이 좌절과 그 절망에 이르는 말을 너무나도 쉽게 꺼내놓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실패의 기준으로 사람을 부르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너 실패했으니까 너는 빼놓고, 너는 절망했으니까 빼놓고, 아 그래, 너는 그래도 성공했으니까 이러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지. 하나님은 늘 지금 어디 있냐라고 물으셨지요. 왜 여기까지 망가졌느냐라고 묻지 않으셨습니다. 복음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합격자만 부르시는 분이 아니라 넘어졌다는 이유만으로 다시 부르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시 서는 이유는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지요.
아멘.
우리는 자격이 있어서 다시 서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가 우리를 다시 세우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아멘.
실패로 끝난 줄 알았던 그 자리, 더 이상 기도할 말도 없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서 다시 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잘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이것만으로, 그 은혜로 오늘도 우리의 이야기를 다시 쓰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고백은 낯설지 않지요. 왜냐하면 이 고백은 베드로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가장 가깝고도 또 측근에서 그렇게 여겼던 제자였지요. 수제자라고도 불리는 남자였습니다.
물 위를 걸어본 사람이에요. 물 위를 걸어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베드로는 잠깐이라도 물 위를 걸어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라고 고백한 사람이지요. 천국 열쇠를 받은 사람입니다. 12 제자 중에 늘 앞에서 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22장 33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제가 선두에 서서 각오를 했습니다. 근데 이 말을 듣고 나서 후반절을 생각하면 저거 거짓말이야 라고 생각했지만 아닙니다. 진심이었어요. 베드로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진심이었어요. 그러나 그의 문제는 이것이었던 거지요. 그의 기억이 하나님의 은혜보다 자기 자신의 의지에 더 기울여져 있었다라는 거지요. 즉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자기의 생각과 마음이 설레발친 겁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따라다녀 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도 하고 천국 열쇠도 받았고 제자 중에 으뜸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정도면 아마 그랬을 겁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어떻게 부르셨는가? 이것보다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더 생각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요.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데도 같이 가겠습니다. 그 생각이 잠겨 있던 거지요. 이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짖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기억나시죠? 그랬을 것인데 오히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너를 밀가부듯이 요구하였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해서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의 실패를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넘어지지 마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셔요.
돌이킨 후에를 이야기하십니다. 돌이킨 후에. 이미 너는 앞으로 회복되어져서 주님의 일을 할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는 잘 압니다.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점점 더 강하게, 점점 더 거칠게, 심지어 저주하고 또 그를 부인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닭이 울지요. 누가복음 22장 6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우리는요, 참 희한한 게 무엇이냐면 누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이 상황에 딱 맞아떨어지면 그 사람이 이야기한 것이 딱 스칩니다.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딱 그런 거예요. 딱 스치니까 베드로는 오늘 말씀 통곡하는 그런 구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생각나서입니다. 생각나서. 기억이 난 거예요. 회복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베드로가 통곡하고 울어서가 아닌 거예요. 후회해서가 아닙니다. 자책해서도 아닌 거지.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그 하신 말씀이 기억났을 때, 아, 내가 잘못한 것을 깨닫는 그 순간 회복이 시작되는 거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혹시 회개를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게 생각났어요. 그래서 다짐합니다. 다음부터 죄를 안 지어야지. 다시는 안 하겠다라는 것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독하게 먹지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회개는 다릅니다. 그것을 일러줘요. 여러분, 회개는요, 내가 누구인지 다시 기억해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다시 떠올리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내가 이렇게까지 연약했던 사람이구나. 동시에 이것이 기억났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를 부르셨구나. 불과 몇 시간 만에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합니다 라고 했던 말인데, 그인데 닭 울음소리는 베드로의 실패를 폭로하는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다시 들리게 하는 소리로 기억나게 했다라는 거지요.
본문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자, 이 대목에 보시니 그러니까 거봐, 내가 아까 이야기했던 거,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런 시선이 아니라는 거죠. 이 시선은 정죄의 눈빛이 아닙니다. 이 시선은 내가 너를 안다. 그리고 나는 너를 놓지 않았다라는 시선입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내가 기도하고 있다라는 그런 시선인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시선은 베드로의 실패를 없었던 일로 만들지 않습니다. 또한 그 실패를 연약한 사람의 정체성으로 고정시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기억을 없었던 것으로 만들지 않아요. 더욱이 예수님은 베드로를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오히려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베드로는 그 밤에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이야기는 통곡하며 우는 눈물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다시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 왜 그랬냐? 왜 그랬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셔요. 앞으로 잘할 수 있겠냐? 그리고 따지지도 않으십니다. 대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 내 양을 먹여라. 이 말에 베드로는 다시 일어납니다. 왜입니까? 왜일까요? 생각이 기억으로 남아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신의 실패를 기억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부르신 예수님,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해 낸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부인하고 저주한 그 입으로 복음을 전하고 도망쳤던 발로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전하는 사랑에 대한 기억이 회복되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회복된 사람은 사람을 살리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우리의 삶 한가운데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도 이런 생각이 조용히 올라오고 있다면, 나는 이미 너무 많이 실패했어. 나는 지금 다시 시작해도 너무 늦은 것 같아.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이런 생각은 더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주님은 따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용서라는 것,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그 은혜로 손을 내밀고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결심은 여러 번 했고 다짐도 셀 수 없지 했지만 삶은 그렇게 달라지지 않을 거예요. 제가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라는 말을 제일 싫어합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라고 이야기하지 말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 믿고 났더니 와, 이거는요 더 힘든 거예요. 더 힘들어요. 꼬박꼬박 주일 와서 예배 드려야 되고요. 수요 예배 드려야 되고요. 또 금요기도에 드려야 되고요. 새벽기도 드려야 됩니다. 엄청나게 힘들지. 더욱이 목사가 되다 보니까 더 지켜야 되는 거예요. 매일 실패합니다. 마음 가운데는 안 갔으면 좋겠다. 그 예화가 하나 있어요. 어느 날 한 사람이 11시가 됐는데도 이제 교회를 안 가니까 엄마가 깨우는 거예요. 야, 빨리 교회 가야지. 빨리 준비해. 다급하게 막 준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엄마 나 10분만. 아마 이분이 그 뭐라 하죠? 마마보이? 그런 건가 봐요. 엄마 10분만. 10분만 더 자고 갈게. 10분만 더 자고 갈게. 근데 오늘 가기 싫어. 너무 싫어 엄마. 나 안 가면 안 돼. 그랬더니 이 엄마가 하는 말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야, 네가 목사인데 오늘 예배 가면 안 가면 어떡하냐. 네가 목사인데 오늘 예배 안 가면 성도들은 그런 심정인 거죠. 누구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좌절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하기 싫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라는 말이 저는 제일 싫습니다. 물론 예수 믿으면 복 받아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물질도 하나님이 주셔야지 복 받는 거고 다 하나님이 주셔야지 허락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잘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실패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허다하게 많거든요. 교회에 와보니까 나보다 더한 사람이 거기 앉아있는 거예요. 교회에 와보니까 와, 옛날에 나를 괴롭혔던 사람이 거기 앉아있네. 어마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 교회 잘못 선택했나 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늘 우리의 편이 되셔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스스로에게 늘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회복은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결심에서. 회복은 기억에서 시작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자주 넘어졌는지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처음부터 어떻게 부르셨는지를 기억해내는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아멘.
죄인 되었을 때에, 지쳐 있을 때에, 힘이 너무 무너졌을 때에, 길을 잃고 있을 때에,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불러주신 그 순간을 기억해낼 때,
아멘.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아멘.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두려워하지 말래요. 놀라지 말래요.
두려움은 두렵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놀라는 거예요? 우리 옛 속담에도 있습니다. 소뚜껑 보고 놀란 가슴, 응?
자라보고 놀라고 자라보고
바꿔지요? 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제가 이거를 유도하는 거예요. 자라보고 놀란 가슴, 네, 소뚜껑 보고도 놀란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두려워할 수 있어요. 놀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말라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에 놀라지 말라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더 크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바 아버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사단은요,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 속에 속삭입니다. 너는 끝났어. 너는 망했어. 너에게 이미 기회는 지나갔어. 그러나 예수님은 실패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지요. 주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조용히 일러주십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다시 일어서라는 말보다 너는 돌이킨 후에 라고 일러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것을 꼭 붙잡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넘어질 것을 아시면서도 다시 돌아올 길을 미리 열어두신다라는 거예요. 환경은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방향이 바뀝니다. 절망에서 소망으로, 포기해서 다시 걸어갈 수 있는 걸음으로 방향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이 이미 행하신 구원을 꼭 그 기억하는 그 순간, 우리를 처음 부르셨던 그 음성을 다시 떠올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회복은 미래의 약속이 아니라 이미 지금 시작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사람을 살리고 주님을 닮는 삶. 넘어졌던 자리가 부끄러움이 아니라 사명이 되는 순간이지요. 상처가 메시지가 되고 실패가 통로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 기억이 오늘 다시 우리를 세우는 부르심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나를 끝까지 놓지 않으셨다라는 이 사실 다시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 이 회복, 오늘 우리의 예배 가운데에 우리의 일상 한가운데 깊이 스며들어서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으로 그 회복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 자체가 누군가를 살리는 복음이 되는 저와 여러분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